사실 저는 친정부모님 가게에서 직원으로 일을 하며 월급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친정부모님은 수산시장에서 각종 해산물을 파시며 식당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저희 남매는 친정부모님의 가게에서 일을 합니다. 친정 오라버니는 장가를 아직 못 갔고 저는 결혼 10년 차입니다. 저희 부모님께서 하시는 식당은 관광지로 유명한 곳에 위치해 있고요. 따로 홍보를 하지 않았는데도 입소문만으로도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많으실 정도로 장사가 꽤 잘 되시고 곧 2호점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친정오빠가 2호점을 맡기 전에 저희 부모님께 일을 배우기 위해서 부모님 식당에서 해산물을 팔며 손님이 오면 회를 뜨는 작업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식당에서 주로 홀을 담당하고 있고요. 저는 남편과 초등생 시절부터 오랜 소꿉친구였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꽤 몸무게가 많이 나갔어요. 또래보다 키는 컸지만 그만큼 살도 많이 쪄서 주변 친구들이 뚱뚱하다며 많이 놀리기도 했죠. 그런 제 옆에서 저를 놀리지 말라며 맞서 싸우기도 했던 그런 고마운 친구였어요. 저는 그런 남편을 어린 시절부터 남몰래 짝사랑을 했어요. 고등학교 진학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사춘기가 시작되자 남편을 짝사랑하는 마음이 뭉게뭉게 구름처럼 부풀어 올라 걷잡을 수 없는 지경이 되어버렸어요. 저는 고등학교 시절까지도 몸에 맞는 교복을 겨우 구할 정도로 아주 뚱뚱했었습니다. 그리고 뚱뚱했던 제 옆에는 늘 제 남편이 있었고요. 이렇게 짝사랑만 하기에는 너무 힘이 들어서 남편에게 용기를 가지고 고백을 했었어요. 근데 바로 거절당했죠. 그 덕분에 정신을 제대로 차려서 아주 독하게 다이어트를 했고 그 결과 남편과 결혼까지 하게 됐습니다. 그때 시어머니가 나는 너희 결혼까지 못할 줄 알았는데 결혼하기는 하는구나. 시댁에 인사드리러 가던 날 평소 시댁에 발길을 하지 않았던 형님들이 모두 오셨어요. 그리고 저희 연애를 모두 옆에서 봐왔기에 형님들은 저마다 저희 결혼식에 대해 서로 이야기하기 바쁘시더라고요. 저희는 연애를 하면서 각자 부모님들을 10년간 꾸준히 봐왔지만 양가 집안 어른들은 상견례 때 서로 처음 뵀어요. 저는 1남 1녀 중 막내고 남편은 1남 3녀 중 막내였어요. 특이했던 거라고는 3명의 신우들이 모두 이혼을 했고 신우들은 시댁과 왕래가 잘 없다고 들었어요.
남편에게는 당뇨로 몸이 안 좋으신 고령의 홀어머니가 계셨고 2층짜리 전원주택에서 남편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 남편은 브랜드 가구점에서 가구를 설치하는 일을 했고 결혼할 당시만 해도 일이 많아서 한 달에 2번만 쉬고 내내 출근을 해 500만 원까지도 벌었었어요. 가구 설치기사지만 이것도 개인 사업으로 들어가기에 트럭과 거기에 들어가는 기름값은 모두 개인이 부담을 해야 했어요. 저희는 17평짜리 빌라에서 월세로 시작했고 점차 나아지겠지 했는데 둘째를 낳으면서부터 남편의 일이 점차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친정가게에서 최저시급을 받으며 가게 일을 도우기 시작했어요. 연애 시절부터 남편은 돈 관리에 꼼꼼한 사람이었고 그래서 저보다 더 돈 관리를 잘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남편은 늘 저에게 너는 돈 관리가 전혀 안 되는 사람이야. 너 같은 소비 습관으로는 절대 돈 못 모아. 라며 매번 뭐라고 했던 탓에 저 스스로도 제가 돈 관리를 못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고 생각했어요. 그게 가스라이팅의 일종인 것도 모르고요. 그래서 저희 집 돈 관리는 남편이 맡아서 했고 남편 통장으로 저희 집의 모든 자금을 관리했어요. 저도 남편의 통장은 한 번씩 확인하는 정도였고요. 그러다 어느 날 남편이 병원에 있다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급하게 남편이 입원한 병원으로 달려갔었죠. 어쩌다가 다친 거야? 아니, 둘이 옮겨야 되는 가구를 무리해서 혼자 드는 바람에 그만 허리가 다쳐버렸어. 허리를 다쳐 병원에 꼼짝 못하고 누워있는 남편을 보니 참 마음이 착잡하더라고요. 허리를 다치니 더욱더 일을 못하는 상황이었고 제가 친정가게에서 일하는 수입으로는 저희 네 가족이 버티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이러다가는 남편도 저도 신용불량자가 될 것 같았어요. 그러다 하루는 친정어머니가 사위 주려고 만든 반찬을 아버지가 들고 병원에 오셨어요. 아버지를 배웅해 주려고 같이 나오는데 그만 눈물이 터져버렸어요. 아빠, 사실 나 많이 힘들어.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 아버지는 눈물이 터진 저를 말없이 안아주시고는 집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며칠 뒤 아버지께서 전화가 오셨어요. 내가 월급을 한 번 더 넣었으니 일단 그걸로 버텨봐라.
이렇게 손 벌려서 죄송해요, 아빠. 고마워요. 일단은 제 상황이 많이 힘드니 아버지가 주신 돈을 감사하게 받았어요. 저는 아이들을 유치원에 보내놓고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식당에서 일을 했어요. 남편이 일이 없어 쉬는 날에는 애들을 남편에게 맡겨놓고 일을 더 하기도 했고요. 아빠는 제가 힘들게 사는 걸 아시기에 제 월급을 최저시급보다 더 많이 챙겨주셨어요. 일을 마치고 퇴근하려던 저를 아버지께서 불러 앉히시고 제게 말씀하셨어요. 살다가 보면 찬바람이 내 몸뚱이까지 얼어붙어서 숨도 못 쉬게 만들 때가 있기 마련이다. 하지만 아주 작은 불씨 하나로 천천히 녹여가면 되는 일이란다. 아비가 큰 불씨는 못 떼주더라도 작은 불씨 정도는 떼어줄 테니 너무 염려 말고 이 시기를 잘 극복해보자. 아버지는 제 손을 잡아주시며 그렇게 따뜻한 말을 건네주셨어요. 아버지의 작은 불씨는 정말 아빠 말씀대로 찬바람에 서리까지 내려앉은 저희 가정을 서서히 녹여주셨어요. 최저시급을 계산해 120만 원을 받다가 가게 일을 한 지 2년 차가 됐쯤에는 200만 원으로 월급을 올려주시더니 최근에는 일한 지 3년이 넘었다며 300만 원 월급을 주셨어요. 남편도 허리가 나은 다음 다시 일을 시작했고 남편의 일이 예전처럼 많진 않았지만 일이 고정적으로 들어오니 점차 월급도 기복 없이 안정을 되찾아갔어요. 저희는 월세살이 10년 만에 22평짜리 아파트를 드디어 장만하게 됐고요. 비록 은행 대출이 대부분이었지만 내 집 마련을 했다는 사실이 가장 기뻤어요. 남들보다 일찍 결혼을 한 편인데도 10년 동안 전세는커녕 월세살이만 했었는데 내 집을 마련했다는 그 자체만으로 하루 종일 해실해실 웃고 다닐 정도로 많이 행복했어요. 그렇게 방긋방긋 웃으며 식당 일을 하는 도중에 첫째 형님한테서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올케, 이번에 집 산 거 축하 파티 안 해? 그래서 제가 파티요? 당연히 해야죠. 집을 마련했다는 기쁨에 첫째 형님의 파티 제안에도 쿨하게 하자고 했었네요. 설 명절이 있던 달이라 신우들이 축하 파티를 열자고 했고 저는 친정아버지께서 챙겨주신 킹크랩과 각종 귀한 해산물을 들고 시댁으로 향했어요. 시댁에 들어서니 남편과 제 손에 바리바리 들린 스티로폼 박스들을 보며 세 형님들이 쪼르르 달려왔어요.
매번 시댁에 가게 되면 친정에서 해산물을 챙겨주시는데 시댁에 갈 때마다 어쩜 그렇게들 타이밍이 좋은지 평소에 왕래도 없던 형님들 셋이 달려와 친정 부모님이 손에 쥐어준 대게나 해산물들을 먹으려고 왔었어요. 올케 언제 오나 목 빠지게 기다렸었어. 오늘은 사돈댁에서 뭘 주셨어? 제가 대답하기도 전에 옆에서 남편이 어깨를 으쓱해하며 형님들에게 말하더라고요. 장인어른이 엄마랑 누나들이랑 추가 파티 한다니까 킹크랩에 전복에 활어회까지 챙겨주셨어. 세상에나 내가 우리 동생 덕에 킹크랩을 다 얻어먹네. 저를 옆에 두고는 남매들끼리 대화가 아주 화기애애하게 오갔어요. 이게 다 우리 아들이 처가에 잘하니까 사돈 양반이 이렇게 바리바리 챙겨주는 거 아니겠어? 우리 딸 잘 봐주십시오 하며 시댁에 뇌물 보낸 거지 뭐. 안 그러냐 며느라? 그래서 제가 뭐 그렇기보다는 그냥 다들 맛있게 드시라고 순수하게 주신 거예요. 저희 시어머니는 늘 저런 화법이셨어요. 이 모든 게 잘난 내 아들 덕분이고 친정에서 해주는 것은 며느리 잘 봐달란 뇌물이라며 당당하게 받아도 되는 거라고 하셨었죠. 이게 다 아들 가진 특권이라면서 말이죠. 저희 친정은 항상 저희에게 뭐라도 더 챙겨주시라고 하시고 툭하면 손주들 용돈을 챙겨주셨어요. 맛있는 게 있으면 우리부터 챙겨주라고 했고요. 물론 제 시댁에도 각종 철에 맞는 해산물들을 가득 챙겨주시는 건 기본이었죠. 하지만 반대로 시댁은 저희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드려야 했어요. 하지만 챙겨드릴 때마다 저에 대한 고마움이나 칭찬보다는 앞서 말했듯이 내 아들이 잘나서 처가에서 보내온 모든 것은 뇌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지영아. 오늘 육전 한 팩 더 붙여야 되고 제사상에 음식까지 수 좀 들렸어. 얼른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나오렴. 할 일이 태산이다. 네, 어머니. 빨리 갈아입고 나올게요. 시댁은 돌아가신 시아버지 제사를 지내기에 명절 전날에 항상 시댁에 도착해 제사 음식을 준비했어요. 며느리도 저 혼자여서 정말 쇠가 빠지게 전을 부치며 일했어요. 저기 올케, 전 부친 거 몇 가지만 거실 테이블로 가져다 줘. 원래 전은 따뜻해야 맛있잖아. 시댁에 가면 형님들은 당연하다는 듯 시댁 거실에 누워서 폰 만지기에 바빴고 저 홀로 식사 챙기기 바빴어요. 그렇게 힘든 전 부치기를 끝내고 나니 시어머니께서 킹크랩을 찔 솥을 꺼내오시더라고요.
예, 여기다가 킹크랩 넣고 쪄봐라. 네 형님들 배고파 숨 넘어가겠다. 킹크랩을 찌는 동안에 거실 테이블에는 축하 파티 준비를 했어요. 제가 이렇게 분주할 동안에 제 남편을 포함한 이 집 남매들은 엉덩이 하나 뗄 생각도 안 하고 그저 전이나 주워 먹으며 텔레비전 보고 깔깔웃기 바빴어요. 그 와중에 홀어머니는 옆에서 며느리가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며 혼수 두느라 입이 쉴 새 없이 움직이셨고요. 제가 이렇게 정신없는 동안 저희 아이들이라도 얌전하게 잘 있어준 게 고마울 따름이었어요. 제가 동분서주해서 차린 푸짐한 한상이 준비되자 형님들은 모두 젓가락부터 들기 바빴어요. 우리 동생 집 마련하느라 얼마나 고생했을까. 내 집 마련한 거 축하해. 형님, 저도 그 집에 집은 있어요. 저도 같이 축하해 주세요. 지금까지 구슬땀 흘리며 이 한상 차린 것도 난데 가만히 앉아있던 남편에게만 축하 인사를 건네는 형님들에게 울컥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누가 올케 지분이 없대? 가만히 알아서 칭찬해 줄 거를. 형님은 제게 면박을 주며 킹크랩을 발라먹느라 손과 입은 쉬지를 않았어요. 저는 제 새끼들에게 킹크랩 살을 발라주느라 분주하게 움직였네요. 그렇게 밤은 짙어져 갖고 축하 파티를 하는 도중에 너무 피곤해서 저희 아이들이 자고 있는 2층으로 쉬려고 올라갔어요. 1층 문을 열고 밖을 나와서 2층으로 올라가는 도중에 갑자기 형님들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올케 표정 봤어? 아무것도 모르고 해볼쭉 웃더라. 그러니까 말이야. 세상에 저런 호구가 또 있을까? 1층 화단에 있는 테라스에 앉아서 형님 세 분이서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형님들이 나누는 말에 저는 귀를 쫑긋 세우고 계속해서 들었어요. 호구 맞지. 올케 지 남편 말이라면 죽는 시늉이라도 할 사람이잖아. 권태기 올 때마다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고 다니더니 결국엔 그래도 올케랑 결혼한 거 보고는 우리 동생이 자기한테 헌신할 여자를 알아보는구나 했다니깐. 걘 우리 막내 없으면 큰일 나는 애니까. 아무리 다이어트해서 살 뺀다고 한들 뚱뚱했던 태생이 어디 가겠어? 우리 막내가 착하니까 여자 심성 하나 보고 만나준 거지.
그건 그래. 올케네 부모님 봤지? 한 덩치들 하더라. 집안에 그렇게 비만 유전자 있으면 다시 살 뒤룩뒤룩 찌는 건 문제도 아니야. 아니 막말로 올케같이 비만 유전자 있는 여자를 누가 만나죠? 멀끔하게 생긴 우리 동생이 자기 만나주면서 인생 구제해줬으면 올케가 알아서 호구 노릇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지. 에이, 그래도 3년은 좀 길긴 하지. 그동안 사돈네가 주는 월급 절반이 시댁으로 넘어온 건 꿈에도 모를걸? 올케네 친정이 하는 식당 장사가 너무 잘 돼서 2호점도 낸다고 하잖아. 그러니 그 정도 일하고 몇백씩 월급으로 주는 거 아니겠어? 덕분에 우리도 야금야금 엄마한테 돈 빼먹는 재미가 아주 쏠쏠해. 사실 우리 같은 시누가 어딨어. 우리가 뭐 올케한테 시짜짓을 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형님들이 나누는 말을 듣는데 피곤함이 가신 지는 오래됐고 처음 듣는 사실에 손발이 떨리고 심장이 빨리 뛰어서 진정이 되질 않았어요. 남편에게 당장 이 사실을 말하고 따지고 싶지만 남편은 이미 술을 많이 마신 상태였고 저는 아이들을 챙기면서 먼저 집으로 와버렸어요. 사실 남편이 돈 관리를 정말 잘한 거긴 했어요. 적금도 모으고 각종 공과금에 생활비하고도 시댁에 돈을 갖다 준 상황이었으니 정말 체계적으로 돈 관리를 하긴 했었네요. 그래서 남편의 통장 내역을 컴퓨터로 확인해보니 아버지께서 제게 월급 말고도 200만 원의 돈을 매달 주시고 계셨던 거예요. 아버지가 월급과 200만 원은 별개로 이체를 해주셨던 건데 남편은 그 200만 원 돈을 제게 말도 없이 시댁으로 3년을 넘게 주고 있었던 거였어요. 저는 통장 내역들을 모두 프린트했어요. 제가 시댁에 올 때만 딱 맞춰서 쪼르르 오던 시누들이 최근 3년 동안 시댁에 외손주를 데리고 종종 갔었거든요. 시조카들이 어릴 때는 데리고 잘 오지도 않더니 이제 좀 자기들도 컸다고 할머니 집에 엄마랑 같이 안 가려고 할 나이가 됐을 텐데 오히려 데리고 오니깐 그래도 철이 들었나 했었거든요. 근데 아까 들었던 말들을 조합해보면 그게 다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돈을 준다는 사실을 알고는 자기들도 손주들 핑계 삼아 데리고 나가서 용돈이라도 받을 심산으로 간 거였어요. 저는 사람을 한번 믿으면 끝까지 굳게 믿는 스타일이지만 한번 작은 신뢰라도 깨지면 두 번 다시는 그 사람을 믿지 못해요. 남편을 그렇게 믿었건만 남편은 저 몰래 시댁을 도와주고 있었네요. 시댁을 도와줬다는 사실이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저와 제 친정 부모님을 기만했다는 사실이 너무 배신감이 들었어요.
지금껏 우리 부모님한테는 용돈 한번 제대로 준 적도 없었으면서 사위가 돼서는 우리 부모님만 만나면 앓는 소리를 했거든요. 콩고물이나 더 받자는 생각만 가득 찼던 주제에 시댁에는 우리 아버지가 주신 돈을 저를 속이면서 당연하게 시댁에 퍼줬다는 사실은 저에게 엄청난 상실감과 분노를 가져다 줬어요. 저는 그 길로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그래 지영아, 이 밤에 무슨 일이냐? 시댁 사람들이랑은 파티 잘했어? 투박하지만 다정스러움이 배어있는 아버지의 목소리를 들으니 갑자기 서름이 복받쳐 올랐어요. 그냥 모든 게 죄송하기도 했고 또 저는 부모님 앞에서 아직도 5살 아이 마냥 어린아이가 된 것 같았기에 이렇게 서러운 일이 생겨버리니 부모님 목소리에 저항 없이 눈물부터 났었어요. 지영아, 무슨 일이야? 왜 그래? 아버지는 우는 제 목소리에 놀라셨는지 아빠 목소리가 다급해지셨어요. 아빠, 나는 그저 순수하게 상대방을 믿어줬을 뿐인데 왜 나를 모두 바보 취급하는 걸까? 그게 무슨 소리야? 누가 너를 바보 취급을 해? 시댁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 아빠, 정말 죄송해요. 잘 살고 싶었는데 나야말로 부모님 등골 빼먹는 딸이었네. 남자한테 미쳐서 부모님 등골 휘는 줄도 모르고 철없는 딸이 저였어요. 지영아, 내가 그쪽으로 당장 갈 테니까 꼼짝 말고 있어라. 아니에요, 아빠. 밤이 너무 늦었어요. 앞으로 제 월급 이제부터 남편 통장으로 보내지 마. 무슨 상황인지는 내일 본가에 가면 말해줄게요. 내 걱정 하지 말고. 제 걱정을 하던 아버지에게 이제부터 남편 통장에 월급 넣지 말라고 했어요. 아버지와 통화를 끊고 흐르던 눈물을 닦고 나니 이제야 비로소 생각 정리가 되는 것 같았어요. 저는 호구가 아니라 그저 사람을 순수하게 사랑했고 정말 진심으로 믿어줬던 것일 뿐이었어요. 이런 제 마음과 진심이 호구라는 단어 하나로 조롱당하고 있었다니 그 마음이 짓밟힌 사람이 한번 변하면 얼마나 무서운지 그들이 모르니까 제게 이런 짓을 하는 거겠죠. 날이 밝자마자 저는 아이들과 시댁으로 다시 향했어요. 어제 먹던 것들은 치우지도 않고 그대로 있었고 형님들이랑 남편은 거실에 널브러져서 자고 있더라고요. 너는 어제 이것들 좀 치우고 가든지.